차땡땡을 처음 만난 건 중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. 그 반에는 서너 명의 학생이 함께 있었고 저는 비앤비 학습법을 알려주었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이 그렇듯 그때는 네, 해야죠 하면서도 정작 실천하지 않았습니다. 실천 없이 시간만 흘렀고 일 년이 지나 중삼이 되었습니다. 그중 한 친구는 최상위 성적에 머리도 비상하여 외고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그 친구는 외고 입학 전에 고이 과정까지 선행을 해야 한다며 다른 반으로 옮겨 하루 두 배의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반 친구들 대부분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.
걔는 원래 잘하잖아요. 우리는 그냥 보통인데 뭘.
하지만 차군은 달랐습니다. 말없이 조용히 자신의 지난 시간을 돌아봤습니다. 며칠 뒤 차군은 비타 오백 두 박스를 들고 저를 찾아왔습니다.
선생님, 비앤비 학습법. 다시 자세히 가르쳐 주세요.
그 눈빛은 말하고 있었습니다.
이번엔 정말 실천하겠습니다.
그날 이후 차군은 매일매일 전수받은 학습법을 실천했으며 제가 예상한 육 개월보다도 두 배 빠르게 단 삼 개월 만에 학원을 그만두고 혼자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비앤비 학습법이 온전히 습관화되면 학원이나 과외 없이 학교 수업과 인강만으로도 충분히 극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등학교 입학 후 첫 시험, 차군은 전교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. 그 이후 단 한 번도 일 등을 놓치지 않았고 그에게는 이런 별명이 생겼습니다.
부동의 전교 일 등.
한편 외고에 합격했던 그 친구는 머리가 좋아서 중학교 내내 전교 일, 이 등이었지만 알려준 공부법을 가볍게 여기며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라며 실천하지 않았습니다. 외고에 입학한 뒤 첫 시험에서 그는 전교 백이십 등. 충격이 컸고 외고를 자퇴하고 일반고로 전학을 고민했습니다. 저는 진심으로 조언했습니다.
지금이라도 비앤비 학습법을 제대로 실천하면 외고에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.
하지만 그는 자신감을 잃은 건지 아니면 일반고에 가면 전교 일 등을 할 수 있을 거라 믿은 건지 결국 일반고 전학을 선택했습니다. 그가 말한 전학희망학교는 집에서 가까운 A고등학교. 저는 말렸습니다.
그 학교엔 지금 차땡땡이 전교 일 등하고 있어. 전교 일 등을 목표로 한다면 차라리 집에서 좀 멀더라도 비고등학교가 나을 거야.
하지만 그 친구는 일 년 전에 차군만 생각하고 자신이 전교 일 등 할 것이라 착각했습니다. 결국 그는 A고등학교로 전학했고 그 이후 단 한 번도 전교 일 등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저를 찾아와 묻습니다.
선생님, 차땡땡이는 왜 저렇게 성적이 좋은 거예요?
저는 말했습니다.
그 친구는 단 하나를 달리했어. 비앤비 학습법을 육 개월간 정말 꾸준히 실천한 거야. 그렇게 되면 그 누구도 쉽게 따라잡을 수 없어.
그제서야 그는 비앤비 학습법이 뭐냐고 다시 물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알려주었지만 그는 끝내 실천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수능, 차군은 서울대에 당당히 합격했습니다. 외고 다녔던 친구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재수했지만 또 실패했고 그 이후로는 연락이 끊겼습니다. 한때 더 잘하던 친구도 반에서 평범했던 학생도 결국 실천이 모든 걸 갈랐습니다. 차군은 스스로 변화하겠다는 의지로 다시 배우겠다고 요청했고 매일매일 실천하며 자신을 바꿨습니다. 이 영상에서 제가 꼭 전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. 누구나 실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머리도 아니고 학원도 아닙니다. 꾸준한 실천을 만들어내는 마인드, 그리고 검증된 방법을 믿고 실천하는 용기. 차군은 그것을 증명해낸 제자입니다. 그리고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